1314번 설명하겠습니다. 원이 있고요. 그리고 xy에 대해서 요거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래요. 최대, 최소를 구하라 그러면 k라고 보통 놓죠. 그리고 얘를 곱하면요. k과 관계없이 일정한 점을 지나는 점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을 지나요. 그래서 여기가 일정한 점을 지나는 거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에요. 요거를 왼쪽으로 곱해서 k에 대한 항등식으로 구하면 요점 관계없이 요점을 지난다. 됐죠? K는 이 직선에서 어떤 의미예요? 기울기죠. 그래서 최대값, 최소값 합을 구하라 그러면 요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바뀌는데 위의 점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여기 접할 때 여기 접할 때 해당되는 K를 구하시면 돼요. 그래서 K를 음함수로 표현하고 D 공식을 쓰는 거죠. 이게 1,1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1이잖아요. 이게 수직이고요. K가 두 개가 나올 것 같네요. 이렇게. 됐죠? 그래서 K를 구해서 계산하시면 요거 x 앞에 있는 놈의 제곱, y 앞에 있는 제곱 1,2를 대입해서 이렇게 정리하고요. 그게 반지름 r이랑 같죠? 여기가 1이잖아요. 같고 양변의 제곱해서 계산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인수분해가 안 돼서 그러니까 근계를 쓴 거죠. 근데 그 합을 구하라고 했죠. 다행히. 그래서 근의 공식을 쓰지 않고 K1 플러스 K2는 요거분의 요거 8분의 12 됐죠? 4로 나누면 4분의 뭐예요? 4로 나누면 어떻게 돼요? 2분의 3이 되죠. 그래서 답이 2분의 3이 된다고 합니다. 되게 좋은 문제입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